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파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시바이누가 굉장히 좋은 상승세를 이끌면서 최근 7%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도대체 갑자기 왜 올라가나? 그에 대한 대답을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 이 기사의 내용을 따라가 보시면 시바이누의 주요 가격 상승 요인은 최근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수한 대규모 투자자, 즉 고래 활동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 고래가 시바이누 얼만큼 매수하면 지금 계속 양봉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 고래 활동에 관한 기사도 하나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주요 고래 수치에서 290% 급등했다고 합니다. 거의 3배 수준이죠. 이 정도의 고래 활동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이 정도 오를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이 거래량만 해도 지난 하루 동안 1조 2,300억 개의 시바이누에서 3조 5,700억 개로 정말 엄청난 규모의 고래가 몰려있는 거. 시바이누로 고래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도무지 올라갈 전망이 보이지 않는 코인에 이 금액을 투자하십니까? 절대 안 하죠. 아무리 시바이누가 팬층이 두터운 밈코인이라고 해도 투자 자산으로서 이 팬심만 가지고는 투자를 할 수 없다는 거죠. 오를 전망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 전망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된 계기가 있죠. 바로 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K9 토큰이 엄청난 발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K9이 뭐냐면 이 시바이누의 유동성 staking 파트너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시바이누의 DeFi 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탈중앙화 은행 K9에서 출시한 K9 토큰이기 때문에 시바이누와 연관 관계가 아주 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K9 토큰이 바로 어제 엘뱅크에 상장이 되면서 다른 자본, 그냥 기관 투자가 아닌 바로 오일머니, 중동의 투자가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K9 토큰의 상승과 함께 시바이누까지 올라갔다는 겁니다. 이 엘뱅크는 말이죠. 사실 본사를 아랍에미리트, UAE에 두고 있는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뱅크는 특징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밈코인의 엄청나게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바이낸스, 세계 최대 규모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밈코인이 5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엘뱅크에서는 200개가 넘는 밈코인이 상장되어 있어요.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인데요. 확실하게 이 밈코인이 돈줄이 된다라는 걸 이미 어느 정도 깨달았다는 거겠죠. 이건 조금 옛날 기사인데요. 엘뱅크 랩스는 밈코인 스페셜 펀드까지 만들어서 밈코인이 정말로 사람들에게 관심을 많이 받고 투자하기 좋은 상품이라는 걸 깨달아서 밈코인 여러 가지를 합친 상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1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가 들어갔다는 거죠. 이 정도 규모의 투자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엘뱅크이기 때문에 어제 상장된 K9 토큰과 시바이누 이런 생태의 토큰들이 묶여서 또 다른 펀드 상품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펀드 상품이 나오면 두바이의 엄청난 갑부들의 돈들이 시바이누로 들어오면서 최소 100%에서 400% 뭐 어쩌면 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를 뒷받침하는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들 두바이가 굉장히 시바이누를 좋아해요. 무슨 뜻이냐? 엄청 친화적입니다. 정말 옛날에 이 코인으로 결제수단을 어떻게 만드냐는 말이 나왔을 때 두바이의 호텔에서 결제수단으로 시바이누를 허용하면서 현재 두바이 내에서 시바이누가 굉장히 인기 있는 암호화폐라는 걸 알려줬어요. 이게 그냥 호텔도 아니고 최고 등급의 호텔 중 하나라고 해요. 이미 시바이누에게 굉장히 열려있기 때문에 더욱 두바이 재벌들에게 더 친밀하게 다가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최근 이러한 큰 이슈들이 연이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정말 아찔한 그런 위험한 장세가 연달아 연출되고 있는 이유겠죠. 뭐 사실 매일매일 시황이나 뉴스 차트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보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본업도 바쁘시고 피곤하시기도 하고 개인적인 용무도 있으시고. 그래서 이 투자는 결국 간단히 말씀드리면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의 싸움인 건데, 그 말인즉슨 투자란 대응이라는 겁니다. 헌데 언제 오르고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고 하면 당연히 수익 볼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러려면 장이 오르던 내리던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대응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는 거예요. 저는 제 구독자분들에게 절대로 뭐 일확천금이나 한탕주의 이런 것들은 말씀드리지 않아요. 왜냐? 다 허상이기 때문이에요. 한 번에 1000% 가는 종목, 무조건 오르는 종목, 리스크가 없는 종목, 그런 거 없습니다. 오늘 그 정보 내용에도 뭐 시바이누 관련해서 K9 토큰 뭐 관련해서 이만큼 앞으로 또 전망이 어떨 것이다, 이런 좀 거시적인 경제를 보는 시야를 넓히셔야 되는 거예요. 여튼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얘기들이고, 그런 퍼센테이지들은 1년에 한 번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근데 평균을 이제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한 달이 30일인데 20번만 수익 내면 10번은 쉬든 손실 나든 어쨌든 뭐 한 달 수익이 플러스라는 거예요. 그럼 그 평균을 높이는 방법은 한 발 한 발 차근차근 뭐 성을 쌓듯이 단계별로 가셔야 된다는 거죠. 투자의 지름길이라는 건 없어요. 그게 되면 누가 땀 흘려서 일을 하고 근로를 할까요? 다 투자하시지. 일하시면서 다들 투자하시는 이유는 시중에 금리도 낮은데 물가는 오르고 본업 이외의 수입도 필요하고 복리 효과도 누려야 되기 때문에 투자를 필수적으로 하시는 거고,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럼 이왕 하시는 거 제대로 하셔야죠. 제대로. 머리 좀 이제 비우시고 하얗게 좀 비우시고 그리고 연락을 주시면 뭐 단계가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있다고 하면 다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351-1702, 4351-1702로 졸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거예요. 선착순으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알려드리는데 비용 요구하는 거 없어요, 저희. 코인 시장의 전망, 뭐 예상, 법안, 첫걸음 어떤 식으로 공부하시고 매매하셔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대로 이제 꾸준히 따라오실 분들만 연락 주시고 정보나 자료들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감정이 앞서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똑같아요. 시작이 반입니다. 그리고 어떤 멘토를 어떻게 만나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첫걸음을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내 시드머니와 내 누적 수익과 내 앞으로의 남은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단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알려드리는데 돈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필수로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